천천히 마시고 돌아옵니다. 자, 왼발 등을 뻗어주시고 옆으로 뻗어주시고, 자, 오른발 펴서 주시고 왼발 옆으로. 네, 저는 요가 일반 요가 강사 최정혜입니다. 더불어락 복지관하고 인연을 맺게 된 것은요, 이천육 년도부터 어, 벌써 십오 년이 돼가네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하고 같이 하면서 어르신들이 좋아하시고 요가를 하시면서 몸이 많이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들을 때 굉장히 보람을 느낍니다. 어, 요가는 위대한 장점이 있다면요, 나이, 성별, 육체적인 조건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동작들이 신체를 건강하게 하고 아름다운 체형을 유지할 수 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회복력이 떨어지고 그 병에 그 취약한 우리 어르신들 있죠. 나이 드신 분들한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우리 광주 동구에서 살고 있는 김기윤입니다. 나이는 칠십사 세입니다. 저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서 경직된 몸을 이완시키는데 아주 좋은 효과가 있다는 말을 듣고 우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 요가가 가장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멀리서까지 왔는데 막상 요가 수련을 해보니까 좋은 수련 활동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서 저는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련생들이 일치 단결해서 요가를 함으로 인해서 보다